와, 참. 아, 미쳤다리. 이거는 진짜 부들부들하네. 엄청. 아, 이게 진짜 멘붕이다. 와, 이거는 진짜 상상도 못했는, 못했던 일인데.
여기가 화분이 있더라고.
에, 가, 가, 가짜 화분이라서 상관은 없어요.
아,
이게 진짜 무겁구나.
진짜 무거워. 이게 조금, 조금만 괜찮아. 이게
어, 이거를 어떻게 하려나? 도저히 아, 오시기 전에 목 손댈 수가 없어.
손도 와야, 남, 저, 저 젊은 친구 와야지.
아니, 근데 진짜 세모니까 눈이 안 쌓일 텐데 왜,
그리고 왜 이렇게 놔도.
왜 무너졌지? 이거 어떻게.
여기는 침대니까 올라가도 되겠죠?
네네네.
여기는 올라가, 여기서 최대한 걷어낼 거 고무장갑, 고무, 고무장갑 끼고 삽으로 살살살살 걷어내고.
네. 탑으로 파야 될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
방수포 있으니까 방수포 갖다 좀 덮어놓고 더 이상 위로 눈 안 쌓이게끔 만들어 놓고요.
네. 네. 네네. 지금 확인했는데 중간에 두 개, 그러니까 이 번, 삼 번 폴대가 못 쓰게 됐어요. 하나는 휘었고 하나는 안 휘었고.
핵을 뽑은 게 잘하신 건가? 안 뽑았어야 되나? 모르겠네.
다시 박는 거죠 뭐. 아, 감사합니다. 와, 이 흰색 쿠키인가 봐요.
저희 누님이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아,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볼까? 자. 야, 기다려봐. 지금 여기 안에 엉망이야. 별이야. 엉망이야.
보자. 지금 다시 세워주셔서 그래도 비교적 크게 어, 손상된 것들은 없어요. 지금 레, 레고 꽃이 다 엎어졌고, 아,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보셨어요?
네네.
괜찮아요?
생각보다 상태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가구, 가구 배치를 무너지는 방향 대비해 잘하신 것 같아요.
다행히. <laughs> 아무 생각 없이 하긴 했는데.
어제 혼자 하니까 이 연통 때문에 안 올라가더라고요.
아, 네.
짐이 한 번에 차에 다 안 들어가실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엄마가 오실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거야? 차가?
다 가지고.
음, 차가?
아, 해봐야죠. 또 안 되면 또 한 번 더 갔다 오든지.
거리가 얼만데?
거리요?
어, 그러니까 거리가 얼만데 그걸 또 왔다 갔다 하면서 힘들어.
멀어요, 대구라서. 어쩔 수 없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들어가자. 야. 일로 와.
일로 와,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 번, 삼 번 폴대가 부러졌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날 주문을 했어요, 폴대를. 근데 어제 폴대가 도착해서 사장님께서 텐트를 세워주셨어요. 어제 제가 자동차 점검 때문에 장박지에 올 수가 없어서 텐트 세워주시고, 어, 젖어있던, 눈 때문에 젖어있던 텐트를 난로를 한 다섯 시간 켜서 텐트 조금 말려주셨어요. 그 중앙이 무너졌기 때문에 다른 장비들이나 크게 상한 건 없어요. 조금 흐트러지긴 했는데 그래도 깨지거나 뭐 부서지거나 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잘 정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들어가. 이거 이상해서.
쉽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왜 그래? 자, 들어가. 나쁜 짓 하지 말고 들어가. 좋지. 에헤이. 에헤이. 다 꼬여가지고. 어, 됐다. 이렇게. 응.
눈이 또 와? 와, 미쳤다리. 음. 별.
응. 진짜 좋아해. 음. 등심 소스. 맛있어.
아. 앉아, 앉아. 앉으세요, 앉아.
치.
차에서 역사다, 이거, 그죠?
고기는 밑에 까.
김치, 김치는 덜 익었을 기로.
사십 분 했어. 잠깐 고기는 밑에 깔려 있으니까. 부들부들하네. 엄청.
그거 있어야 되겠다.
뭐?
그릇.
그릇.
김치 때문에.
응.
음.
커? 벌벌이! 바닥에 뭐 흘렸어?
이번에는 일 층부터 완전 부수공사다.
간장을 다 수가 없어. 간장.
옛날에 강의 가면 막
이것도 부피가 꽤 되지.